안녕하세요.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이제 저번 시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선생님 채널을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을 많이 해주신 뱀띠 분들의 일단 하반기 운세를 알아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또 선생님이 콕 찍으셨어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선생님이 쥐띠 분들 좋으시다고.
난 쥐띠한테 애정이 좀 있어요.
약간 사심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요.
그렇죠.
이 쥐띠 분들이 그러면 또 이 영상을 보고 기대들 하실 텐데 일단 이 시청하시는 분들 쥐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 텐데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쥐띠 분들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계신 쥐띠 분들일까요?
<laughs> 네. 네. 쥐띠 분들은요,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.
뭐 대한민국 열심히 안 사시는 분 없잖아요.
노력형이 굉장히 많고요.
네.
자체적으로 일복을 좀 많이 타고나셨어요.
복 자체가. 그럼 일복을 타고 났다는 게 그럼 자연스럽게 금전복도 어느 정도는?
네. 근데 이분들이 조금 늦게 튀는 경우들이 많아.
네. 아, 약간 좀 뒤에 터진다?
그리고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.
사람한테?
금전도 마찬가지고요.
네.
이분들 이렇게 보면 꼭 파도 타기 인생 같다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.
인생 롤러코스터.
와, 롤러코스터 위에 있는 분들이 쥐띠가 아닌가.
네.
그래서 왜 우리 인내한다, 인고한다, 참으리니 세계면 살인도 면한다, 막 이런 표현하잖아요.
네. 네. 세 번에. 네. 네. 네.
쥐띠 분들한테 해당되지 않나.
아, 그래. 그러면은 이 쥐띠 분들이 이제 일단은 2025년도를 맞이를 하시고 상반기를 쭉 보내오셨잖아요.
네. 네.
이 쥐띠 분들 상반기는 좀 어떻게 보내오셨을까요?
상반기에는 금전 때문에 힘드신 분들, 아니면 인간 때문에 힘드신 분들, 그리고 마음의 상처나 버거움 때문에 힘드신 분들, 가정사의 불화, 그리고 이제 왜 편찮으신 분들, 예, 이런 분들 때문에 이런 저런 걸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네. 네. 아, 건강상에 그렇죠.
삼재도 아닌데 이상해.
안팎으로 조금 좀 마음도 편치 않으시고 스트레스도 좀 있으셨겠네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
하지만은 이제 지금 을사년 하반기를 다들 보내고 계시잖아요. 이 하반기의 운세에 또 그럼 쥐띠분들이 어떤 상반기와 틀리게 좀 변화 변동이 있으실까요?
하반기에는 기존에 이제 막 불안하시거나 마음 졸인 일이 있으셨다라면 조금 편안해지세요.
네. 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일단은 마음이 편해진다 이거죠.
마음 편하면 우리 또 안 될 일도 되는 거잖아요.
긍정.
<laughs> 우린 긍정의 힘.
네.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긍정. 네.
예. 그래서 쥐띠분들은 작년까지가 삼재였을걸요.
그렇죠.
그런데 올해 상반기까지는 삼재의 기운이 좀 남아 있었다.
갑진년에. 근데 이게 조금 선생님들은 당연히 이걸 정확하게 이제 심적으로 느끼시는 거지만은 대한민국 살아가는 일반인들이라 그러면은 삼재가 끝나면은 12월 달 되고 1월 달에 들어가면 아, 나 삼재 해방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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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
그렇죠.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아시기는 3년 딱 아주 12월 되면 이제 아, 나 이제 끝났어.
네. 네, 그렇죠. 네. 1월 1일 되면 그죠?
<laughs> 그런데 이게 거의 생일달까지 적용이 돼요.
아, 그러면 생일이 조금 늦을수록
그렇죠. 그러면 만약에 쥐띠인데, 그렇죠.
<laughs> 12월생이면은
그러면 올해 12월까지 삼재의 기운이 남아있다.
아, 이 삼재하면은 근데 저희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선생님이 뭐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삼재하면 꼬리표처럼 붙는 게 삼재풀이라는 게 있잖아요, 선생님.
아, 음, 음, 그렇죠.
근데 이게 삼재풀이라는 게 분명히 선생님 뭐 자주 오시는 뭐 내담자분들이나 단골레분들은 삼재풀이를 해보셔서 효과를 많이 보셨을 테지만은 반면에 아직 이 무속세계에 대해서 약간 벽을 두고 계신 분들은 삼재풀이를 알고 계시지만은 저걸 한다고 내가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는 물음표를 띄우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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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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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겠죠.
이 삼재풀이 선생님이 생각하는 좀 정의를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재풀이가 그냥 뭐 단순히 뭐 우리 왜 허수아비에 속옷 감아서 한번 풀어낸다고 뭐 1년의 액운이 다 풀린다는 생각은 저는 안 해요.
네. 아, 네. 네. 네.
그러기 때문에 수차례 기도 다니고 불 밝힌 정성으로 삼재풀이 이후에도 방생도 해드리면서 한 3개월 정도 과정에 기도를 해드리거든요.
아, 노력이 엄청 들어가네요.
예, 저는 그래서 1년에 6개월은 삼재풀이와 백중 때문에 바빠요.
네. 아, 그래서 벌써 지금 선생님 7월 7석 다른 분들은 뭐 신청 받고 계신 분들 계시면 선생님 이미 끝났다고.
<laughs> 네. 음. 네, 백중 행사 끝났습니다.
그죠?
네, 준비 이제 하고 있어요.
아, 예. 노력 많이 해주시고 계시네요.
<laughs>
네. 그래서, 네.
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, 한 번 하는 분은 없어요.
네.
한 번 하기가 어려운 거지, 한 번 하신 분은 없고, 재방문, 재차 의뢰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.
네. 그만큼 그러면 그거는 본인들이 뭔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.
네. 만족도가 있나 보지. <laughs>
아, 여기까지 선생님 어필을 좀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본론으로 한번 들어갈게요.
네.
선생님. 그럼 쥐띠분들이 이제 하반기 운세 마음도 편해지시고 좀 걱정 근심이 떨어지셔 하셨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네.
네. 음, 음, 음. 머니? <laughs>
금전은 제일 궁금해 하시잖아요. 쥐띠분들의 금전의 흐름은 좀 하반기에 좀 어때요?
하반기에 금전운 흐름은요, 이분들 기존에 빚이 있었다 이러신 분들은
빚도 능력이죠?
그렇죠. 빚도 능력이죠.
네.
그런데 빚 정리가 서서히 이제 끝나간다.
안정을 찾아간다.
예, 그다음 뭐 올해 한 해에 갑자기 모든 걸 갚으실 순 없잖아. 금전마다 다 다르시기 때문에 그래도 희망이 보인다.
아, 그죠, 그죠. 네.
내가 이제 빚으로부터 조금씩 멀어진다. 요런 말씀 나오실 수 있고요.
네.
장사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막혔던 운이 열린다.
네. 그 막혔던 운은 결국에는 지금 말씀하신 금전이죠?
삼재 영향 때문에 막혀 있었어요.
네. 네.
될 듯 안 되고 보이다 막히고 우리 왜 길 잃은 사람처럼.
잡을 듯 말 듯, 잡을 듯 말 듯.
근데 이제부터는 조금 풀어진다.
좋습니다.
네.
이게 근데 또 이제 사람들이 뭐 금전운도 궁금해하시지만 또 선생님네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지만 문서 관련해서 또 상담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.
네. 그쵸. 뭐 집 문서, 땅 문서, 뭐.
그쵸?
예.
이 쥐띠분들 하반기 문서의 흐름은 좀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?
공부하셔서 자격증 취득하시려고 하시는 경우는 괜찮아요. 젊은 친구들.
직장을 다니시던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내가 이 자격증을 한번 따봐야지 하시는 분들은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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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격증 따고 공부해서 어떤 성취를 얻으려고 하는 쪽에는 아주 괜찮습니다.
자기 만족이네요.
아니죠. 그건 능력이잖아.
아, 네네네.
그거 취업할 때도 도움되는 거 아니야, 자격증은?
그죠. 예, 하나 더 쓸 수 있으니까.
예. 예.
아, 추가되는 거니까.
예.
아, 예.
그래서 뭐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이런 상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.
어, 네.
뭐 이런 꿈 꾸는 경우에도 괜찮고요.
네네네.
쥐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. 반경 범위가 좀 넓어요.
음, 네네네네.
그래서 정체돼서 가만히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.
아, 뭔가 계속 움직이고 계신다.
아,
에너지가 그만큼 좋다는 얘기네요.
그렇죠.
그죠?
텐션도 좋고.
아, 좋습니다. 선생님 텐션 좋은 것처럼.
아.
<laughs> 자, 그러면 또 요새 빼놓을 수 없는 게, 이 인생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며 또 사람들과의 이런 뭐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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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쥐띠분들 하반기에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떤 변화들이 또 있으실까요?
기존 인연 정리되는 경우들이 좀 상당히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쥐띠들이 잘해주고 뺨도 잘 맞고요.
그러면은, 네. 남녀 사이에도, 연인 사이에도,
예, 그리고 믿었던 사람한테 상처도 굉장히 많이 받는, 그렇죠.
뒤통수 맞고, 어,
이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살고 머리도 좋으시고 뭐 다재다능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꾸 사람하고 엮여요.
음, 음, 음,
본의 아니게 자꾸 엮이다 보니까 그 속에서 좀 힘듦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
네, 음,
그런 부분들 좀 정리되는 시간.
그럼 어떻게 보면 이 나랑 끊어져야 될 연인들을 좀 끊어지고,
그렇죠. 인연법 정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게, 그렇죠.
교통정리. 네, 네,
이 사람은요, 누구나 그 연법이 있거든요.
네.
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정리가 되고 또 새 인연이 드는 시기가 오는데 쥐띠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해서 내년 들어가실 때까지는 기존에 속 시끄럽게 하거나 좀 애먹이고 힘들게 했던 인연의 정리수다.
네. 아, 그게 근데 나쁜 건 아니잖아요.
네. 난 좋다고 봐요.
그렇죠. 왜냐면은 새로운 인연들 들어올 사람들 들어오고 나에게 필요 없는 사람들이 좀 정리되는.
헌차 버려야 새 차 사잖아.
아, 맞습니다.
<laughs>
아주 좋습니다. 헌집 줄게 새집 다오.
예.
약간 그 느낌으로 생각.
새 집 오는 거죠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은 또 이제 쥐띠분들이 또 남은 하반기에 선생님이 이 자리에서 느끼시기에 뭐 저희가 나이를 지금 찍고 촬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쥐띠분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하반기에 요거는 다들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?
쥐띠분들요?
네.
신경 예민해지는 부분. 왜 이렇게 우리 수면 장애라든지, 밤에 잠이 안 오신다든지, 신경이 예민하시거든 이분들.
네. 불면증.
그런데 뭔지 모르게 자꾸 생각이 많고 잡념에 이제 사로잡힌다든지, 쓸데없이 미리 앞서서 고민하신다든지, 좀 이분들 좀 앞서가는 게 있거든요.
네. 아, 네네. 네, 너무 앞서가는구나.
거기에 이제 뭐 아까 상처 잘 받는다 그랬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런 부분 때문에 끌탕하시느라고 뭐 화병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신다든지.
네. 네. 혼자 그냥 스트레스 받는 거네요.
그래서 신경 예민해지시고 까칠해지시는 것만 조심한다라면 하반기에는 그래도 이분들 좀 풀릴 일이 많겠다.
네. 네. 아,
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좋습니다. 선생님 또 이제 시청해주신 쥐띠분들의 남은 하반기 운세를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, 선생님 이야기 속에 또 좋은 점 좀 있지만은 반대로 또 주의해야 될 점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
네. 네.
오늘도 시청해주신 쥐띠분들 선생님 영상 보시고 하루 잘 보내시고 남은 하반기 잘 보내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쥐띠분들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. 예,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고요. 그동안 여러 다사다난함 속에서도 꿋꿋하게 잘 지내주신 분들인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늘 응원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하반기에 좋은 운 많이 받으셔서 좋은 일들 많이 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해월신당의 최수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